독창적인 디자인을 가진 스즈키 카타나는 1980년 쾰른 모터사이클 쇼에서 처음 세상에 공개되어 대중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GS750에 이은 스즈키의 첫 리터급 스포츠 모델이었던 GS1000의 후속으로 GSX 1100E가 개발되었고, 거기에 전통 일본도를 형상화한 날카로운 디자인에 하프 페어링을 장착한 것이 바로 카타나입니다. 흉내낼 수 없는 특별한 디자인과 최고의 성능을 결합하여 스즈키 최고의 걸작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 스즈키는 도전정신을 상징하는 카타나를 현대적 해석으로 재구성하여 지금까지 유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1981년 출시된 오리지널 카타나는 공랭 1074cc 병렬 4기통 엔진으로 111마력을 내는 오버리터급 스포츠 바이크였습니다. 모터사이클 디자인에 새로운 시각을 제시한 오리지널 카타나는 V형 shape의 연료탱크, 사각형 헤드라이트와 시트로 이어지는 일명 fly line을 스타일리시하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었습니다. 이를 디자인한 한스 무트는 카타나의 의미에 대해 제대로 다루지 않으면 치명적인 무기라는 것을 상기하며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오리지널 카타나는 아이코닉한 디자인뿐 아니라 경쟁 차종 비교 테스트에서 다른 브랜드의 대표 모델들을 모두 제치고 GPS 속도 기준 시속 237km를 돌파하며 출시 당시 가장 강력한 성능을 가진 스트리트 스포츠 바이크로 기록되었습니다. 이후 1984년에 등장한 카타나 750S는 독특한 디자인을 가졌습니다. 카타나 750 내수사양의 마지막 업데이트 버전인 S3는 오리지널 카타나와는 다소 다른 분위기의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을 가진 특별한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팝업 헤드라이트와 뾰족한 front cowl, rear cowl 등 cybertic한 연출로 기존 카타나 팬들이 originality로 인정하지 않는 요소가 많았습니다. 1991년 출시된 카타나 250S는 오리지널 카타나의 스타일을 그대로 살린 250 클래스 소형 버전으로 스포츠 네이키드 바이크인 밴딧 250 기반의 고회전형 수랭 4기통 엔진을 장비해 독특한 레트로 스포츠 바이크로 기획되었습니다. 이듬해 400 클래스까지 출시되면서 1100으로 시작한 카타나 패밀리는 250, 400, 750 클래스까지 비로소 전 라인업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오랜 공백 끝에 2019년 팬들의 오랜 목마름에 응답하여 오리지널 카타나의 디자인을 완전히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뉴 카타나는 강철을 두드리고 재련한 일본도의 날카롭고 단단한 특징을 시각적으로 구현했습니다. 슈퍼바이크 GSX R1000에서 엔진과 차대를 가져와 최고의 퍼포먼스를 구현한 것 또한 오리지널 카타나의 가치를 계승한 것입니다.
다양한 전자장비와 더불어 소란스럽지 않게 강력한 성능을 언제든 꺼내어 쓸 수 있는 바이크로서 성숙한 어른의 스포츠 모델로 기획되었습니다. 최신 GSX S1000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999cc 수랭 4기통 엔진은 152PS, 10.8kg force-meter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저회전부터 고회전까지 매끄럽고 폭발적인 토크를 제공해 일상 주행부터 스포츠 라이딩까지 모든 상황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카타나에는 스즈키 Intelligent Ride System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Riding mode selector, 5단계 traction control, ride by wire throttle, 양방향 quickshifter, easy start, low RPM assist 등 첨단 전자장비가 라이더의 주행 스타일과 도로 상황에 맞춰 최적의 컨트롤과 안전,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리터급 4기통 바이크라는 것을 감안하면 차체 사이즈는 아담한 편이고 시트 높이는 825mm로 적당한 수준입니다. 다만 연료탱크 용량이 12리터밖에 되지 않아 투어를 즐기는 라이더에게 좀 불편한 면이 있습니다. 최근에서야 13리터나 14리터 용량을 가진 미들급 스트리트 파이터 모델이 많이 나왔지만 뉴 카타나 등장 당시만 해도 비상식적인 용량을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엔진 출력이 높기 때문에 연료 효율이 떨어지는 것을 감안하면 확실히 12리터의 연료탱크 용량은 단점일 수밖에 없는데요. 스즈키는 유니크한 오리지널 디자인 컨셉을 구현하기 위한 희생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직접 타봤을 때 상당히 놀랐던 점은 스즈키 4기통 리터급 모델들이 전부 같은 엔진과 섀시를 사용하는데 가장 카타나와 가까운 S1000과도 다른 주행 질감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중량, 라이딩 포지션, 세팅의 차이가 있는데 카타나는 카타나만의 주행 질감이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주행하고 10초도 안 돼서 느낀 것은 예리함과 동시에 고급스러운 주행 질감이 즉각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S1000의 경우 다리 안에 꽉 차는 질량감에 비해서 핸들링이 무척 가볍고 경쾌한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고요. 카타나는 거기서 핸들링을 약간 부드럽게 다듬으면서 정교한 느낌이었습니다. 타자마자 이렇게 금방 컨셉이 느껴지는 바이크도 잘 없는데 카타나는 디자인 컨셉뿐 아니라 주행 필링 또한 타겟이 분명했습니다. 과거에 스포츠 바이크 경력이 있지만 이제는 요란하게 즐기고 싶지 않은 리턴 라이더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고급스러운 바이크였습니다. 국내나 해외에서는 가와사키 Z900RS가 인기가 많은데 스즈키 카타나는 같은 카테고리에 있으면서도 이런저런 이유로 경쟁을 못하고 있습니다. 주행 성능만큼은 충분한 매력을 가진 스포츠 바이크인데 디자인의 개성이나 연료탱크 용량으로 인한 편의성의 부족 등이 크게 작용한 듯 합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아쉬운 모델이긴 한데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어른다운 라이딩을 지향하는 Road Sports Media였습니다.